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이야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실제 전문가들의 수준을 알게 되기 때문에 실제 전문가들에게만 지도를 받게 되고, 상대적으로 전문성이 없거나 노력하지 않는 트레이너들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올바른 운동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입니다. 자, 오랫동안 채널을 이제 차별성을 알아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멤버십 가입까지 해주셔서 또 힘이 되어 주시고 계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에 의해서 처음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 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를 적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 중에 영상을 보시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좀 여유 있는 시간대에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헬스, 음, 헬스 운동 분야에 지금까지 없던, 까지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렸다, 열린다. 어. 어, 헬스 운동 분야에 지금까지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린다. 어, 절대 어그로성 제목 아니고요. 어, 아마 제 채널을 지속적으로 이제 시청해 주신 분들은 어, 어그로성 채널이 아니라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근데 이제 처음 또 보러 오신 분들은 약간 자극적일 수 있는 제목 때문에 또 이 사람 뭐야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전문 개인 트레이닝 지도 경력 이십 년 차고요. 어, 동작 자세 알려주는 수준이 아니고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만들어 드리는 수준을 이십 년 동안 전문적인 피티를 진행하고 하고 있고, 운동 분야 활동은 이십일 년 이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저의 블로그에 보면은 이십 년 동안 지도한 저의 개인 트레이닝 회원님들에 대한 방대한 자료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열람을 해보시면 뭐 일반 그냥 지금 이제 뭐 전문가다라고 하는 그 트레이너랑 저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마 아, 이 사람이 전문가구나 하는 거 벌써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요까지만 얘기하고, 자, 헬스 운동 분야에 지금까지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린다. 자, 어, 헬스 운동 분야. 자, 헬스와 운동 분야라는 것은 어, 누구에게는 되게 필요한 어떤 분야고, 누구에게는 관심도 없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고 그냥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경험을 안 해볼 수도 있는 어떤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어, 우리나라 이제 태어나서 뭐 전 국민 중에 전 국민 중에 헬스를 하는 사람과 헬스를 하지 않는 사람, 음. 상대적으로 헬스를 하는 사람보다 헬스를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어, 헬스를 하는 사람보다 헬스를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태어나서 헬스클럽 한 번도 안 가본 사람 무지 많습니다. 어, 헬스클럽 한 번도 등록 안 하고 안 해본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 헬스를 해본 사람이 한 요 정도라면 헬스를 안 해본 분들, 여긴 헬스를 한 분이고 여기 헬스를 안 해본 분들은 이렇게 더 많다. 약간 이렇게 뭐 그래프로 이야기한다면 이해가 쉽겠죠. 그만큼 어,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헬스를 좋아해, 헬스를 좋아하니까 웨이트를 좋아하니까 회사 끝나면 계속 헬스장에 가. 그러니까 계속 자기가 가서 보는 데가 헬스장이고 가는 데가 헬스장이니까 사람들이 다 운동하려고 열심히 하니까 야, 이거 모든 지구상의 인간들이 다 헬스를 하는구나라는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지구라는 곳에 특히 이제 대한민국의 땅덩어리에서 헬스클럽이라는 그 백 평, 백오십 평 안에서 그 운동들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밖에서는 술도 마시고 뭐하고 그냥, 그냥 웨이트 안 하고 헬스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 얘기를 왜 하느냐? 자, 본론으로 갈게요. 자, 전체 국민 중에 헬스 웨이트를 하는 사람들, 어, 전체 국민들 중에 헬스 웨이트를 하는 사람들, 이렇게 있겠죠? 헬스 웨이트. 근데 요 중에서 우리는 또 뭘 해야 되냐면 이 중에서 요 정도를 제가 취해서 요렇게 놔서 뭐라고 적냐면 트레이너라고 적겠습니다. 음. 자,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헬스라는 분야입니다. 분야. 어, 헬스, 웨이트 분야. 헬스, 헬스클럽, 뭐 요즘 뭐 이제 피트니스, 피트니스죠. 피트니스. 어, 뭐 이렇게 하는데. 자, 전 국민 중에서 실제 이제 웨이트나 헬스를 관심 있어서 하는 사람과 또 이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입니다. 그쵸? 극히 일부. 그런데 자, 지금까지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린다. 뭐냐? 자, 여러분들 이거 아마 이런 거 뭐 방송이나 유명한 이제 대학 교수님들, 어, 관련돼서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 요즘 이제 많이들 이야기할 겁니다.
어, 스마트폰 세대, 어, 또는 이제 피씨 세대, 어, 뭔가를 자기 스스로 생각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아니라 어떤 정보 시-, 그 스마트폰이나 어떤 피씨를 통해서 내가 궁금한 거를 차 검색해서 답을 알아내고 그것으로 뭔가 일처리를 해. 그러면은, 어, 자기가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이거를 통해서 그냥 해결을 하고 있는, 자기 스스로 뭔가를 막 생각해서 뭔가 해내는 게 아니라 도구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트레이너라는 우리 직업을 보면, 이 트레이너를 보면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동작 자세를 알려주는, 동작 자세 뭡니까? 모양이죠. 모양새를 알려주는, 어, 기구 사용법 정도. 기구 사용법. 그것은 무슨 뜻이냐? 어, 우리 회원님이 인간은 어깨랑 팔을 잘 써온 동물이기 때문에 가슴 운동 기구에 앉혀놓고 회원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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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십시오라고 해도 어깨 팔을 잘 써온 동물이기 때문에 어깨 팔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가슴 운동 기구는 요 모양으로 하세요. 요 어깨 운동은 요 모양으로 하세요. 라고 가르쳐주는 이런 수준의 일반 트레이너. 그리고 뭐예요? 아, 이건 동작 자세가 아니다. 가슴 운동을 어깨랑 팔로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실제 가슴으로 하게 해주고 다른 데를 통제해서 안 쓰게, 우리가 인간으로서 잘 쓰는 어깨랑 팔을 스스로 안 쓰게, 못 쓰게 만드는 근육의 사용과 제어를 지도하는 수준은, 어, 진짜 퍼스널 트레이너죠. 근데 요즘은, 요즘은 유튜브를 통해서 동작, 자세, 모양새 알려주고 느낌 이야기하고 뭐 견갑골 이렇게 해서 해라 뭐 이런 이상한 행위적인, 행위적인 어떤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인스타나, 어, 이런 데를 통해서 트레이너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런 매체를 통해서 이런 걸 보니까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는 수준을 가지고 이제 퍼스널 트레이너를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분명히 과거에는 분리가 돼 있었거든요. 이 동작, 자세, 모양 알려주고 그냥 느끼기만 하는 이런 행위랑 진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게 해주는 이 수준이 나눠져 있어서 진짜 소수만이 진짜 퍼스널 트레이너, 그냥 모양만 알려주는 그냥 일반 트레이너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보면 다 동작 알려주고 느낌 이야기하고 뭐 견갑골 이렇게 해서 해라 뭐 이러고 이상한 행위를 알려주는 이런 게 주가 되다 보니까 지금 시작하는 트레이너들은 다 이런 수준으로 뭘 하고 있어요? 이런 수준을 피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런 수준이 진짜 피티입니다. 근데 지금 트레이너들은 이게 피티인 줄 알고 이렇게 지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수준을 상상도 못하고 생각도 못합니다. 왜요? 지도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이 문제를 생각해서 그걸 해결하려고 고민을 하고 내가 뭘 모르는구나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하고 시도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트레이너들은 그게 없어요. 뭔가, 뭔가 내가 뭐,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지도하면서 뭘 몰라. 그러면 인터넷 찾아봐요. 그럼 누가 유튜브나 어디서 보여주고 이야기해. 그럼 그거 듣고는 그대로 해버려요. 그러니까 자기가 연구하고 생각해서 이게 맞구나 틀리는가 이걸 생각도 안 하고 여럿이서 맞다라고 하는 거를 찾아서 보고는 그냥 그걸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전문가가 아닌데 전문가 행세를 하는 트레이너들이 요즘 많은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뭐요? 시대적인 거. 어, 생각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 그러면 생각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내가 뭔가를 몰라. 몰라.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알아. 그러면 그걸 충족을 시켜야죠. 충족. 그래서 다시 문제를 해결해야죠. 이런 거의 반복을 통해서 진짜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그런 게 없어요. 여기서 이 친구들도 생각을 하게 되는데, 뭐 죄송합니다. 어, 제가 좀 흥분했어요, 지금. <laughs> 어, 저는 이런 얘기만 하면 그냥, 어. 자, 요즘 친구들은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무슨 문제를 이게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게 아니고 생각을 해. 뭐냐, 문제를 만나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검색해야지. 어. 요즘 친구들은 문제, <laughs> 문제를 만나면 생각을 하는데 무슨 생각이면 검색. 그래서 다수가 이야기하고 있는, 다수가 왜 이야기하고 있냐면 다수의 수준이 높을 수는 없잖아요. 다수가 그냥 이럴 거다라고 하는 거를 본인도 그냥 그러겠지 하고는 이걸로 또 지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도를 하면 문제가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도 다른 퍼스널 트레이너들도 이렇게 지도하니까 자기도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준에 갇혀 있는 거죠. 자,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를 위해서 이제 이 부분을 미리 이야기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헬스 운동 분야에 지금까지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린다. 지금 이미 제 기준에서는 엉망진창인 전문성을 만들 수도 없고 생각할 줄도 모르고 유튜브 보고 그냥 에스엔에스 보고 그게 맞다라고 지도를 하면서 그게 피티라고 전문가 행세를 하는 트레이너들이 바글바글한 시대니까 이미 엉망이 되어 있는 시대인데, 이제 앞으로는 정말 무서운 시대가 열립니다. 더 말도 안 되는 시대가 열리게 돼요. 뭐냐? 자, 이 전문성이 없는 트레이너들도 그래도 지도는 하려고 그랬어. 어? 전문성이 없지만 그래도 전문성을 못 만들 수 있는 인간이야. 좋아. 그런데 좀 지도는 하고 좀 이런 걸 하려고, 어? 그래도 먹고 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전문성이 만들어지기도 힘들고 뭔가 어려운 것을 막 생각해서 이게 전문, 전문 분야니까. 퍼스널 트레이너는 전문 직종입니다. 전문 분야. 어? 어느 분야든 전문가는 소수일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생각하는 걸 할 줄도 몰라. 그냥 뭐 쉽게 찾아서 해결을 하려고 막 해. 그러면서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찾으면 그게 자기가 능력이 좋아서 뭔가 해결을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자기 머리에서 돌아가서 머리에 들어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해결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전문가가 아니고 궁금한 거 일반 회원님들이 찾아서 하는 그 수준을 자기가 찾아서 알려주는 것뿐이 안 되는 거지. 그런데 그래도 지도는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먹고 살려고는. 근데 지금은, 지금 이제 트레이너를 시작하는 이 세대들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 어, 여러분 이거 아실 겁니다. 전화 통화하는 거를 어려워하는 세대 아세요? 어, 문자 메신저만 서로 주고받고 했기 때문에 실제 전화 통화, 즉 뭐냐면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대화나 통화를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렵고 약간들의 실수를 많이 하는 이제 세대예요. 왜냐면 안 해봐서. 그래서 말실수도 많이 하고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지도 모르고 이런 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의 세대들이 그러는 거예요. 개념이 없다라고. 근데 이 어린 세대들은 개념이 있고 없고의 그런 개념이라는 것 자체가 뭔지를 이제 생각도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위의 세대는 개념이 없네 그러는데 위의 세대에서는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해야지 왜 얘들은 이걸 못할까라고 하지만 어린 세대들은 전화 통화를 많이 안 해봤어. 응? 그리고 뭔가 막 생각해서 막 어려운 걸 막 해보고 이런 게 없어. 어? 그러니까 뭐 핸드폰으로 검색해보고 피씨로 검색하면 다 나와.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를 고민해서 하는 게 아니고 쉽게 쉽게 찾아서 그걸로 뭔가 해결하려는 세대야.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지금 세대들이 이제는 사람과 사람이 엮이는 직업에 대해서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전문성이 없어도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엮이게 되는 지도라는 이런 어떤 직업에 있어서 그래도 하려는 사람들이 있었다면 지금은요, 사람과 사람이 대하는 이 직업을 어린 분들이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전문성을 만들기도 어려워진 시대가 펼쳐지고 있으면서 이제는 사람을 만나려는 직업을 기피해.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어떻게 되냐면 적정 세대 이후부터는 트레이너로서 전문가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어, 문제 해결 능력이나 생각하나, 생각하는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가 되기 힘들어. 어, 전문가가 가가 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뭔가를 고민하고 이걸 해결하려면 내가 뭘 알아야 되지, 뭘 알아야 되지, 그럼 그거를 딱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걸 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해서 하고 또 발생되는 문제를 해결하고 막 이걸 해야 되는데 그냥 탁 쳐서 뭐 나온 거 보고 하고 탁 쳐서 뭔가 나온 거 하고 어? 빨리 해결해야 되고 빨리 해결해야 되고 조금 막 힘들게 찾아서 뭐 해야 되면 검색이 잘 안 나오고 그러면 스트레스 받고 해서 하기 싫고 포기해버리고. 그러니까 뭐예요? 전문가가 되게 힘들어진 시대, 세대면서 뭡니까? 사람을 만나기 싫어. 사람을 대하는 직업. 사람을 대하는 직업을 이제 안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어, 사람을 대하는 직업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트레이너를 해도 전문가가 되기 힘든 데다가 이제는 트레이너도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즘은 회원님들을 위한 전문성이나 어떤 방향성을 갖지 못한 헬스클럽들, 피티 스튜디오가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헬스클럽, 피티샵들이, 스튜디오들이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어요. 다른 운동, 뭐 필라테스, 요가, 크로스핏 마찬가지입니다. 전문성이나 만족도를 주지 못하는 경우 지금 이제 수요가 많이 줄었기 때문에 줄줄이 폐업들을 하고 있어요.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는데 트레이너를 구하려고 해도 업체 수가 줄어들었는데 트레이너를 구하려고 하니까 이제 트레이너도 더 없는 거야. 업체 수가 줄어드니까 실제 전문가들도 소수인데 전문가고 아니고를 떠나서 트레이너를 하려는 사람들 수가 줄어들면서 업체 수도 줄어드니까 이제 어, 트레이너들이 일할 공간이 더 어, 뭐랄까요, 부족해지니까 트레이너 수만 더 많아지면서 또 업체들은 막 망해. 그런데 이제 어, 업체들이 트레이너를 뽑으려고 하는데 트레이너가 많이 남아야 되는데 이제 트레이너를 또 안 하려고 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복잡한 거예요. 헬스클럽 피티 스튜디오들이 만족감과 전문성이 없어서 줄줄이 폐업을 하면서 이제 일할 공간보다 트레이너가 많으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업체가 조금 더 우월해져야 되잖아요. 업체 수가 줄어들고 트레이너는 많으니까 업체들이 많이 망해서 업체가 조금이고 트레이너가 많으니까 이제 지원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트레이너도 이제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뭐지? 업체 수도 줄어들면서 트레이너 수도 같이 줄어들었어. 근데 이제 앞으로 트레이너를 또 하려는 사람들도 없어. 왜? 사람 대하는 거 그런 거 못해요. 싫어해요. 그러니까 트레이너를 지, 지원도 안 해. 지원해도 전문가 되기 힘들어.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 이 운동 분야 헬스도 기존에 전문성이 있던지 없던지 간에 일단 정착한 트레이너들만이 계속 해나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 거예요. 새로운 트레이너가 없고 기존의 트레이너를 해서 어느 정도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트레이너를 계속할 확률이 높고, 이 중에서 전문성이 없으면 언제든지 이 직업을 떠나야 되고 또, 어, 트레이너를 할 수 없는 그런 위기가 또 찾아오는 거예요. 더 수요는 줄어들게 되거든요. 특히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은 이제 진짜 전문성 없으면, 어, 레슨을 지도하기 힘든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자, 어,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어, 이거는 이제 트레이너가 전문성이 되기, 아, 전문성을 만들기 힘들고 트레이너를 하려는 사람도 없고 업체 수도 많이 줄어들었고 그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는 자 보세요. 지도를 받는 사람들, 여러분들이죠. 자, 지금 뭐 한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오십 대 이상 분들은 뭔가를 배우려면 실제로 가서, 자, 실제로 가서 배워야지. 실제로 가서 영상이나 글로는 배울 수 없는 실제 오프라인에서 배울 수 있는 수준을 원해. 높은 수준이 있다는 걸 알거든. 근데 이제 누구한테 배울까? 잘 꼼꼼히 따져야지. 내가 이제 회사에서 과장, 부장급 정도 되다 보니까 신입사원들한테 받으면 안 될 것 같고, 오래됐다고 또 일을 잘하는 게 아니고 진짜 얘가 전문성이 있는지 잘 따져야 되더라고. 그래서 트레이너도 자기 어떤 사회 경력에 따른 기준으로 트레이너를 잘 꼼꼼히 따져서 이제 지도를 받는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 지금 이제 어린 세대 분들은 지도를 실제로 받으려 하느냐? 아니요. 그냥 영상이나 에스엔에스를 보고 그냥 그것을 따라하고 또는 자기가 운동을 안 해도 그냥 그런 걸 보고 그냥 만족하는 어떤 시대가 또 열렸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말로만 그런 시대가 열렸다가 아니고 실제 운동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트레이너들은, 대표들은 체감을 합니다. 지금 레슨을 받으러 오는 또는 헬스클럽에 등록하는 십 대, 이십 대 분들은요, 과거의 십 대, 이십 대 분들과는 생각이 다릅니다. 그 전과는 더 다르고요. 자, 그래서 지금 분들은 지도를 안 받으려고 해요. 그리고 또 운동도 안 하려고 해요. 대리만족. 근데 운동하는 사람들 영상을 보는 게 또 자기는 즐거움이야. 실제로는 안 해. 그러니까 헬스를, 웨이트를 하려는 사람 수는 줄어듭니다. 그 실제 지도를 받으려고 해요? 근데 그것도 어떤 진짜 막 지도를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조금 자기가 할 만큼만 조금 받을까? 어. 실제 지도를 받으려는 분도 줄고 지도를 받아도 그냥 조금 이렇게 받을까 하는 분들. 그러니까 거의 요즘 이제 어린 세대들은 이제 피티라는 거를 안 받으려고 한다. 어, 지도도 안 받고 그냥 자기가 어디서 보고 그냥 혼자 하고 싶어. 나한테 트레이너가 다가오는 것부터 귀찮아. 어? 그냥 혼자 냅둬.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트레이너를 시작한다? 아유, 사람을 대해야 되는 직업? 아유, 이건 트레이너 안 해. 트레이너도 안 하고, 어, 또 운동 안, 지도도 안 받으려고 하고, 어, 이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헬스 운동 분야에 지금까지 어떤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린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헬스클럽 PT 스튜디오들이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업종도 마찬가지고요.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성과 회원님들을 위한 어떤 방향성과 직업관, 가치관을 갖지 못한 곳들은 줄줄이 폐업을 해서 없어지고 있고요. 이 일을 하던 사람인데 전문성이 없고 방향성, 직업관이 없으면 다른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 전문 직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문성이나 그런 게 없으면, 가치관이나 직업관이 없으면 다른 거 해야죠. 이제 떠나게 되는 시대예요. 헬스클럽, PT 스튜디오 줄줄이 이제 폐업하고 있습니다. 자, 떠나고 있습니다. 트레이너 수가 이제 줄어듭니다. 이제 트레이너를 해서 사람을 대하고 전문성이 있어야지만 선택받는 시대입니다. 전문성 없으니까 트레이너 당연히 못하겠죠. 떠납니다. 트레이너 수가 줄고 업체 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진짜 전문가, 진짜 여러분을 생각하는 트레이너나 대표가 아니면 생존하기 힘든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도를 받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어린 세대들이. 그냥 스스로 뭔가 보고 그냥 그렇게 하기를 원하고 누가 다가오는 걸 싫어합니다. 가르칠 사람이 없습니다. 전문성이 있어도 가르치려고 가르침을 받으려는 사람 수가 훨씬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전문성을 더 갖춰야지만 생존하는 거죠. 그리고 트레이너 시작을 하려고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돼요? 진짜 트레이너들은 나이가 많은 사람들만 트레이너를 하고, 하고 있을 거고, 그 중에서 실제 전문성을 갖춘 사람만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을 하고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이엠에프 이후에 경제적인 어떤 성장에 의해서 외국, 우리가 수출도 많이 하고 외국 돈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경제적인 여유, 여가생활, 모든 사람들이 좀 운동을, 운동에 좀 관심을 갖고 좀 이렇게 씀씀이가 좀, 어, 좀 편해지고 이렇게 좀 하려는 그런 시대에 운동을 하려는 분들의 수가 많이 늘었었습니다. 업체 수도 많이 늘고 그랬다가 지금은 운동하려는 사람 수도 줄고 다 그러기 때문에 확 그냥 운동 분야, 헬스, 웨이트 분야, 건, 건강에 관련된 이 분야가 쪼그라들고 있어요. 운동에 관련됐던 분야가 예전에 경제가 우리나라가 안 좋았을 때 요 정도였다면 갑자기 이제 이렇게 팍 커진 거예요. 운동 분야가 확 커졌어. 그러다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확 쪼그라드는 거예요. 확 쪼그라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기존의 트레이너나 대표하던 분들 전문성 없고 회원님 생각 안 하고 어? 어떻게든 가격 저질 경쟁하고 어? 시설도 제대로 안 갖춰놓고 회원만 바글바글 몰아넣고 어? 개미굴처럼 어? 그렇게 기만하고 회원님들을 그렇게 하던 사람들 이제 다 폐업하는 거예요. 응? 자, 그리고 뭡니까? 이제 지도 안 받으려고 합니다. 그냥 보고 어, 만족의 기대치나 수준들이 많이 낮아져 있어요. 어, 뭐 웨이트는 영상이나 글로 배울 수 없어. 실제 지도를 받아도 누구에게 지도 받는 게 중요해라는 말을 해도 이 말조차 이해를 하려고 시도도 안 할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 이런 걸 제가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지는 이제 시대가 되는 거고, 결국에는 어, 실제 지도를 받아야 돼. 누구한테 지도 받아야 될까? 꼼꼼히 따져서 실제 전문가를 찾아가고 있어. 실제 그런 분에게 지도를 그렇게 받을 분은 이미 그렇게 해서 찾아오고 있다. 그렇게 지도를 받지 않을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도 이해를 하려고조차 노력도 안 한다. 이제 그런 시대가 되는 거예요. 삭막해지는 거예요. 알려줘도 이 사람들은 안 해. 그러니까 배우려고 오는 사람들만 잘해주면 돼. 그리고 트레이너도 시작을 안 해. 나이 든 사람만 트레이너 하고 있어. 전문성 없으면 휙휙 이 분야 떠나야 돼. 약간 이런 시대가 열린 거예요. 헬스, 운동 분야에 지금까지 없던 무서운 시대가 열린다. 와. 근데 이 시대가요, 제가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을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여러분께 영상 시작할 때마다 이야기하는 올바른 운동 분야, 전문성이 없거나 노력하지 않는 트레이너들은 일을 할 수 없는 그런 올바른 운동 분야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바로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원하는 세상이 이런 세상이었어요. 전문성 없고 여러분들 생각 안 하는 대표나 트레이너들은 당연히 하면 안 되지. 그렇죠? 그런데 이제 지도를 실제로 받으려는 분들과 트레이너를 하려는 사람까지 줄어드니까 이거는 어, 더 좋아지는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양질의 웨이트를 만날 수 있는 기회조차도 사라지게 될 것이다. 아, 약간 그 부분은 안타까워요. 그래도 어떠한 시대라도 높은 수준을 알아보고 그 수준을 지도받으려는 분들은 항상 존재해 왔으니까 또 그런 수준을 지도하는 전문가들도 존재할 수 있는 거겠죠. 자, 어, 오랫동안 또 채널의 차별성을 알아봐 주시고 어, 구독해 주시고 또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셔서 힘이 되어 주시고 계시는 여러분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처음 이제 어, 유튜브 알고리즘의 노출에 의해서 영상을 처음 이제 보신 분들, 어떻게 내용이 좀 어, 가벼운 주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어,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이제 들으셨다면 굳이 운동 분야에 관련된 또 이야기뿐만이 아니고 어, 다른 다양한 분야들, 어, 또 제 친구들이나 또 회원님들 보시면 다 각기 다양한 분야에서 어느 정도 이제 직위와 경험을 통해서 이제 어느 정도 분야의 흐름을 알고 계신 분들인데, 대화를 하다 보면 모든 분야에서 이런 일들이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어, 건강 챙기시고요. 어, 자신의 분야에서 아마 최선을 다하고 계신 분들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JM WORKOUT 유튜브 채널의 차별성을 알아봐 주시는 것만으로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 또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좀 응원을 부탁드릴게요. 자, 처음 영상 보신 분들 어, 영상이 어, 좋았다면 어, 소중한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여러분을 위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